안녕하세요. 리설입니다. 30일과 우리 고향은 서울보다 공기가 맑아요 문법 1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스팔리코 문법자인 네, 네팔리바사마 떨어 꼬르프아 뿌로요구 거은해석근에 지만, 어타와 이지만호 자, 요 남, 요남뻗치자인 지만, 라큰다게리, 어타와, 요 받침 처번에 이지만호 깨깨호, 떨어, 골터 자, 그리야 뻗은다, 끼리다맞뜨레 니깔리러, 지만. 이스파리자인 요, 다오가리고 받침, 버였다보니너버였다보니 퍼럭벌다, 이너. 예, 지만 맞뜨에 라크네요. 자, 바쁘다, 베스토 우누. 쉬다, 아랑거루누. 자, 바쁘지만 쉬어요. 번달래, 베스토 처, 떨어. 아랑거루누, 호스. 다, 아랑거로 번해러, 번해, 리까오 맛 없다, 미토너우누, 먹다, 칸우. 자, 맛 없지만 먹어요. 미토너버에 다 뻔니, 간추 골터마, 우나. 옛 요, 어, 얼터마 짱, 미토너버에 다 뻔니, 따 뻔니, 고르품마 뻔니, 어느 바걸를 놨었겠죠. 먹어요, 간추 자, 형은 크다, 다이 툴로우누, 동생은 작다, 바이 짱, 호쩍 누. 그래서 일래, 어, 어글로우누, 호쩍은 누. 자, 형은 크지만 동생은 작아요. 다이짜인 어글로 쳐떨어. 바이짜인 호첩쳐. 둘로 쳐떨어. 사노쳐. 예설이 번했다 보니 혼첩. 깨우다런 해롱. 자, 수루시 고향의 여름 날씨는 어때요? 수루 지고 가운고, 어, 썸머고, 모썬 커스터쳐. 자, 30도까지. 에이, 이디세시수선 기온 딱 그러면 올라가지만 맞디 지 않죠 떨어 습도 하르들었다 호보노버에러대레거 어, 걸음이 떠쳐이나 많이 덥지 않아요 대레거 걸음이 후다이나 거자인디카시 인디카지 고향은 서울하고 비슷해요 가웅 짱이 예, 서울시 떠우스터이 찾기 자 아니요 어허. 사, 서울은 사람이 많지만, 서울 자이 많이 서로 데레이쳐 떨어. 우리 고향은 함으로 가운 자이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많이 서로 때띠 차이나 어. 자, 오늘도 일을 해요? 아저 번이깐 거르는 처 네, 오. 오늘은 쉬는 날이지만, 예약번이지만, 자이 아저 짜이 아랑 거르는 딘호 떨어. 일이 많아서. 대리버 에러 회사에 나왔어요. 컴퍼니 아에 번낼 거. 자, 요셀어 셀프 스터디기 땀마 보일 거. 아르코우다 는번니 하미해로. 자, 제 아빠는 크지만 엄마는 작아요. 에 메로 부바 어글로 처 떨어 아마자잉 호저차. 자, 영어는 재미있지만 수학은 어려워요. 언그레이지 러마일로 처 떨어. 매스 메스, 수학자인 매스자인 가로쳐 번니까다음 어비스 번이 해로. 자 지만을 사용해서 뿌려 거래러구라간니 구라 꾸라 거르노 호. 자 여름. 자 한국은 겨울에도 습해요. 코리아자인 윈터 번이 여수미드 대레이처 번니까 아니요. 여름에는 빠니 예, 대레이퍼 이렇게 휴미드 차니. 그래서 여름에는 습하지만 겨울에는 자 수컷 건조하잖니 건조해요. 오타와 어, 습하지만 고 피버리 썼다 절 피버리 라그네 얼터 절라 에러 여름에는 습하지만 겨울에는 습하지 않아요. 해설이 번댔다 번이 운척 습하지 않아요 번날래 건조해요 어 걸터 호자 투안시 고향 날씨는 어때요 투안지고 가운코 모성커스 더쳐 자 낮에는 예 대리입 따그면 마디 잔처 떨어 라티 밤에는 요 영하 잔처 그래서 낮에는 덥지만 밤에는 추워요. 어, 먼내다 버니 혼자. 어, 타와? 예, 밤에는 덥지 않아요. 어, 예이 내게다 버니 혼자. 하미, 저 밤, 베론키? 응, 어, 습하지만 습하지 않아요. 어, 단자 시원해요. 잘혼도 어, 시원해요. 응. 요 제로 시오번다떨러잔다길리아 많이 추고 어느 살아프로머우서 어느 살 추워요 셔츠 어타와 시원해요 시탈쳐 예슬이 번네 퍼러퍼러구나 삭차니 아 데셀레이스도 비비나아프로아프레 모선발에 아프노 드리스티콘 어느 살 에서마 퍼어퍼어구나삭긴자자아르게여 비아스번이 거롱 자자 지만 근데 들요 비츠마 꾼섭다 아우네 꾸라짜이 그요 떨어 뻗지 아우네 고스 예스도 섭다오로 아래로 하미게스 거래러 라크누 볼 버나우누 볼져 불편해요 떨어 빌버리꼬 얼터마 라그너 콜락이 어수비다 넣은 후 데스코 그 얼터마 이제 편하다 번데스 없다서 대래서 운동화는 편하지만 구두는 요 슈즈 짜요. 불편해, 어습니다 자. 자, 오늘은 비가 아, 아웅쳐 떨어, 희조자인 비가 너 아이고, 수아바비천이. 대세에 오다, 절라이러, 비가 오지만, 응, 어제는 비가 안 왔어요. 예. 자, 지금은, 이제, 뚱뚱했어요. 예. 예, 지금은 깨게, 더러 어렸을 때 사노운다 모토디오 번데코얼데리. 데셀레 요 뚱뚱하다고 비버리 썼다 짜이 날씬하다오 날씬하다. 날씬하다. 데셀레 지금은 날씬하지만 요 하다바터 다 니칼레러 지만나케러 어렸을 때는 뚱뚱했어요. 모토티오 언네라 자, 저는 피아노를 잘번네래 이제 머자인 피아노 라무로리 캘라운처 떨어 바이자인 라무로리 캘라운다이나 번내고 잘 못쳐요. 그래서 일래 저는 피아노를 잘 치지만 네, 치다 언네. 예, 네, 뭐 기타를 치다, 뭐 피아노를 치다. 아 예설이 번져. 함이 접합, 함이 선거의 해롱. 음. 예. 편하지만 오지만 날씬하지만 치지만 어설이번자자 음. 이것으로 문법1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대화1 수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